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으로 자산배분 투자 결과를 연간 기준 그리고 십이월 한 달 기준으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자산배분 투자에 대해 아주 간단히만 짚고 가겠습니다. 자산배분 투자는 어떤 종목이 오를지 맞히는 투자가 아닙니다. 또 언제 사고 팔지를 고민하는 방식도 아닙니다. 주식, 채권, 금, 현금처럼 성격이 다른 자산을 나눠서 보유하고 기계적으로 rebalancing하는 투자입니다. 한마디로 정리하면 예측을 줄이고 변동성을 관리하는 투자입니다. 그럼 오늘 비교할 두 개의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아주 짧게 설명드릴게요. 먼저 샘플 포트폴리오입니다. 이 포트폴리오는 자산 배분의 가장 기본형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주식, 채권, 금, 현금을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, 주식은 에스앤피 오백 중심, 채권은 미국 중기채, 그 다음에 연 일 회 rebalancing을 합니다. 구성이 단순하고 변동성을 최대한 낮추는 데 초점을 둔 포트폴리오입니다. 다음은 포트폴리오 이입니다. 구조는 같지만 조금 더 공격적인 요소를 추가했습니다. 주식에 나스닥을 추가했고 채권에는 미국 장기채를 추가했고, 그리고 역시 자산별로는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같습니다. 연 일 회 rebalancing도 같고요. 즉 샘플 포트폴리오보다는 수익과 변동성을 조금 더 허용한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 두 포트폴리오가 실제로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지 보겠습니다. 먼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연간 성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샘플 포트폴리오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포트폴리오 이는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두 포트 모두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네요. 자산별 흐름을 보면 이 결과가 왜 나왔는지 보입니다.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금, 금이 전체 상승을 이끌었죠. 약 육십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. 주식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은 십칠 퍼센트, 나스닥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. 채권은 비교적 좀 조용했고 현금성 자산은 그 자체로 현금도 종목이니까 변동성을 낮추는 역할을 했습니다. 여기까지가 이십오 년 연간 기준입니다. 어, 그런데 이십이 년, 네, 이천이십이 년을 한번 보면 참 자산배분 투자도 힘듭니다. 샘플 포트폴리오는 마이너스 팔, 예, 포트폴리오 이는 마이너스 십이 넘습니다. 이때 보면 이제 에스피와이, 큐큐큐 같은 주식도 상당히 안 좋았고 아이이에프, 티엘티 같은 예, 미국 중기채, 장기채도 매우 안 좋았습니다. 자산배분 투자도 이런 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이십오 년 십이월 한 달만 따로 보겠습니다. 십이월 한 달 기준으로 보면 샘플 포트폴리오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, 포트폴리오 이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연간 수익률에 비하면 아주 작은 수치지만 이 비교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.
십이월이 굉장히 애매했죠. 금이 약 이 퍼센트 상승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보합이었고 나스닥과 미국 장기채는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나, 나스닥과 장기채 비중이 있는 포트폴리오 이가 십이월에는 수익률이 조금 더 낮았습니다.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게요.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년 십이월만 떼서 보겠습니다. 이 구간을 보면 자산 배분의 성격이 더 잘 드러납니다. 대부분의 해에서 십이월은, 십이월의 수익률은 플러스이거나 마이너스여도 하락폭이 제한적이었습니다. 이천십팔 년, 이천이십이 년처럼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린 해에도 포트폴리오 전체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. 즉, 자산 배분은 연 단위뿐만 아니라 월 단위에서도 변동성을 관리하는 구조라는 겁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산 배분은 예측을 줄이는 투자고, 샘플 포트폴리오는 기본형, 약간 안정성 좀 더 중심이고, 포트폴리오 이는 조금 더 확장했고 변동성을 좀 일부 허용한 거죠. 이십오 년은 두 포트폴리오 다 좋았습니다. 연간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고, 십이월만 딱 보면, 그리고 이제 십 년간 십이월만 흐름을 봐도 예, 안정적인 흐름이었죠. 자산배분 투자는 화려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신경을 덜 쓰고 감정 소모를 줄이면서 계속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현실적인 방법입니다.